가장 뜨거운 경제 이슈 살펴보는 훈훈한 경제 시작합니다. 스튜디오에 송금종 기자 나와 있습니다. 송 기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쿠키뉴스 송금종 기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소식 준비되어 있나요?
네, 그동안 온라인상에서 은행 거래를 하거나 공공기관에서 민원 서류를 발급받을 때 꼭 필요한 게 있었죠. 바로 공인인증서입니다. 이 공인인증서가요, 21년 만에 사라지게 됐는데요. 이 공인인증 제도를 폐지하는 이제 전자서명법 개정안이 이제 국회를 통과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지문이나 이제 홍채 인식 등 다양한 인증 방식이 도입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인증 서비스가 앞으로 어떻게 달라지는지 또 어떤 방식들이 있는지 오늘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네. 21년 전에 도입한 공인인증서의 가장 큰 단점은 아무래도 불편함이었죠. 그래서인지 최근 이 공인인증서가 사라질 거란 소식에 많은 분들이 알터니가 빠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자, 다들 뭐 알고 계시는 내용이겠지만 공인인증서란 무엇인지 또 그동안 어떤 역할을 해왔던 건지 먼저 짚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 공인인증서는 지난 1999년에 이제 도입이 됐습니다.
네.
일종의 온라인 도장인데요. 이 말하자면 이 공인인증서는 이제 공인인증기관에서 이제 발급한 것을 이제 공인인증서라고 하는데, 그가 이제 금융거래를 할 때나 이제 온라인 결제를 할 때, 그리고 보험 가입을 할 때, 그리고 연말 정산을 할 때도 이 공인인증서가 필요했습니다.
네.
이 공인인증서에는 참 많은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소유자의 실명과 식별 명칭, 그리고 소유자의 공개키, 발행기관의 전자서명값 등이 들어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즉 공인인증서는 다른 사람이 나인 척 온라인 활동을 하는 것을 좀 막기 위해 꼭 필요했던 건데요. 자, 근데 공인인증서 사용의 불편함으로 인해서 그동안 좀 퇴출돼야 하는 그런 제도로 인식되어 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사실 어떤 점들이 좀 불편했던 건가요?
예, 아무래도 이제 여러 가지 좀 부가적인 그 프로그램들을 좀 설치하는 것이었을 텐데요.
아, 네네.
이제 좀 사용해 보신 분들은 많이 아실 테지만 이 방화벽이나 키보드 보안 프로그램, 그리고 로그인, 해킹 방지 프로그램 등이 이제 줄줄이 딸려 나옵니다. 이 온라인 창을 이제 전부 끄고 또 다시 접속하라는 안내문도 뜨고요. 이 하나라도 설치하지 않으면 이 공인인증서를 사용하는 이제 웹사이트 내에서도 좀 거래가 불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지난 2017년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이 공인인증서 폐지를 무려 이제 공약으로 내세울 정도로 이 소비자 불만이 매우 컸다는 게 사실인데요.
네.
지금도 물론 이제 알파벳이나 숫자 그리고 특수 문자를 대동한 비밀번호도 현재 이용자들이 좀 스트레스로 꼽힙니다.
네, 근데 보호하는 수단은 늘어났지만 정작 공인인증서가 보안하는 취약하다라는 단점이 또 계속 지적되어 왔어요.
네, 이 전자서명이 공인인증서로 이제 귀결이 되자 이를 노린 공격이 늘어났던 건데요. 이 공인인증서의 이제 특성상 이런 사이버 공격에 취약하다는 것도 문제점으로 지적이 됐습니다. 이 가짜 은행 사이트로 유도하는 이 피싱 수법 등은 이 공인인증서 초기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는 사이버 공격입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렇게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공인인증서가 왜 진작에 폐지가 되지 않았던 걸까요?
네, 이 사실 공인인증서가 불편하다라는 이야기는 2000년대 중반부터 나왔던 내용입니다. 이 2010년대에 들어서는 이 사용하기 불편할 뿐만 아니라 보안도 취약하다라는 문제가 지적이 되었는데요. 그럼에도 이 다수의 공공기관이나 금융기관은 여전히 이 공인인증서를 좀 의존을 해왔습니다. 이 업계에서는요, 이 공인인증이라는 수단이 있는데 왜 굳이 다른 인증수단을 채택하느냐, 이런 좀 채택하기 어렵다라고 이런 반응들이 나왔는데요. 하지만 보안 책임을 이제 이용자 개개인에게 떠넘기기 위해서 이 공인인증서를 고집해왔다라는 지적이 있었고요. 또한 기관이 보안 사고 발생 시에 책임 회피용으로 이용자 개개인에게 보안 프로그램을 설치하게 했다라는 비판이 있어 왔습니다.
네. 또 보안 업계에서는 공인인증서의 가장 큰 문제점을 두고 다양성의 훼손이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사실 그동안 공인인증서가 장기간 법적으로 우월한 지위에 있으면서 인증시장의 어떤 독과점을 초래를 했다는 거죠. 자, 이번에 개정된 전자서명법에도 이런 독과점을 좀 막기 위한 내용들이 담겨 있다고요.
네, 지난달 20일 이제 국회를 통과한 이 전자서명법 개정안은요, 이제 나라가 인정해주는 단 한 가지의 전자인증서는 없다. 그리고 그런 지위를 가진 전자인증은 존재하지 않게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이 전자서명법 내용을 들여다보면요, 이 국가는 생체인증 그리고 블록체인 등 다양한 전자서명 수단의 이용 활성화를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 그리고 국가는 특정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 특정한 전자서명 수단만을 이용하도록 제한해서는 안 된다라는 등 좀 다양한 이 전자서명 수단의 활성화를 위한 내용이 담겼습니다. 또 이 공인전자서명이라는 표현은 전자서명으로 변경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공인인증서 자체에 공인이라는 의미가 빠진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실제로 지난 2015년 정부는 금융거래 시에 공인인증서를 사용하는 걸 의무화하는 것을 폐지했었거든요. 그러니까 2015년 이후에는 사실 반드시 공인인증서를 사용해야 했던 거는 아닌 거죠.
네, 맞습니다. 사실 이 공인인증서는요, 5년 전부터 없어도 되고 있어도 괜찮은 그런 존재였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 많이 아시다시피 이 SBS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거기에서 등장했었던 그 배우 전지현 씨가 입고 나왔던 그 천송이 코트가 사실 유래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아,
중국 시청자들이 이 코트를 주문을 하려고 이제 국내에 있는 인터넷 쇼핑몰에 이제 접속을 하려다가 접속을 실패를 했습니다.
네, 네.
왜 그런가 하니 이 공인증서 벽을 넘지 못했기 때문이었는데요.
공인인증서, 네.
이래서 이제 국내 공인인증서 폐지 여론이 들끓었었습니다. 이를 그러자 이 금융당국은 2015년 3월에 이 공인인증서 의무 사용 규정을 폐지를 했는데요.
하지만 이 이후로도 공인인증서는 이제 행정기관과 은행을 중심으로 계속해서 이 지위를 유지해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음.
이 기존 서명법에서 공인인증서는 일반 서명과 동일한 효력이 있다고 법으로 규정하고 있었고, 이 다른 인증서에 대한 규정은 없었기 때문에 이 공인인증서가 법적 효력을 확실하게 갖고 있고, 그리고 나머지는 상대적으로 좀 부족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네, 그러니까 2015년 공인인증서 의무 사용에 대한 그 내용을 폐지를 했지만 실질적인 효력은 없었던 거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번에 공인인증제도 폐지하는 전자서명법 개정안 어떤 효과를 좀 가져올 수 있을까요?
네, 이번 개정안은 이제 인증서와 전자서명 수단에 특정 지위를 두지 않고 소비자와 인증서 이용기관 선택에 맡겨서 이 전자서명 기술 경쟁을 좀 장려하기 위해서입니다.
네. 자, 그렇다면 앞으로는 제일 편리하고 또 제일 보안이 잘 되는 전자인증 방식이 가장 많이 선택을 받을 것이고 또 더 좋은 게 나온다면 그걸로 바뀔 수도 있는 어떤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기대해 볼 수 있겠어요.
네, 일단 이 인증서 발급기관 간의 이제 경쟁이 좀 심화가 될 전망입니다.
음,
이 당장 금융결제원은 4천만 명에 달하는 이제 고객을 보유한 최대 공인 인증서인 예스사인에 이 새로운 방식의 인증 시스템을 도입하기로 했고요. 복잡한 인증서 비밀번호를 이제 숫자 6자리 이제 핀번호 또는 이 생체 인증 방식으로 바꿀 계획입니다.
음.
1년에 불과했던 인증서 유효기간도 3년으로 늘리고요. 그리고 이제 자동 재발급 시스템도 도입할 예정인데요. 아울러서 이제 편리함으로 무장했던 기존 사설 인증서도 좀 저변을 넓힐 전망입니다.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선택해서 쓸 수 있는 인증서의 선택지가 늘어난 셈인데요. 어떤 게 기존 공인인증서의 대항마가 될 수 있을까요?
네, 좀 눈에 띄는 대항마로는요. 우선 이제 이동통신 3사와 이제 핀테크 기업 아톤이 의기투합해서 만든 본인 인증 서비스 패스가 있습니다.
음,
패스는 이제 6자리 핀번호나 생체 인증으로 좀 간단하게 전자서명을 할 수 있다는 점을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고요. 유효기간도 공인인증서보다 3배나 많은 이제 3년입니다. 패스는 통신 3사의 막강한 시장 경쟁력을 바탕으로 이 가입자 수를 빠르게 늘리고 있는데요.
네.
이 6월 중에 이제 3천만 명을 넘어설 것으로 현재 예상이 됩니다. 연초에는 1,000만 건을 기록한 패스 인증서 발급 건수도 올해 말이면 2천만 건 가까이 증가할 것으로 현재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이 밖에도 카카오의 카카오페이 인증도 좀 강력한 경쟁자로 거론이 되고 있죠.
네.
이제 별도의 프로그램을 설치할 필요 없이 이 카카오톡으로 인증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이 서비스의 최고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이 카카오페이 인증 이용자 수는 최근 1,000만 명을 넘어섰고요. 이 도입 기관 수는 현재 100곳을 돌파했습니다.
음,
이 공인인증서와 같은 공개키 기반 구조의 이 전자서명 기술에 위변조가 불가능한 이 블록체인 기술을 추가해서 보안성을 강화했다는 점도 이 카카오페이 인증이 주목을 받을 만한 이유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네.
이 밖에도 좀 은행연합회와 이제 시중은행들이 좀 의기투합을 해서 만든 이제 뱅크사인 서비스가 있는데요.
아.
이 한번 발급하면 여러 은행에서 쓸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고요.
음.
이 IT 업계에 따르면요, 이 네이버도 사설인증서 시장 진출을 좀 준비 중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서 인증 서비스를 적용해 좀 보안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추구할 계획인 것으로 현재 알려져 있습니다.
네. 자, 근데 이 인증서 무한 경쟁에 따른 어떤 부작용은 없을까요?
이 전자서명 수단이 늘어나면 이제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한 기술 개발과 또 투자가 이제 뒤따를 것입니다. 더 나은 서비스를 누리고 싶은 이제 이용자의 입장에서는 더 좋은 일일 텐데요. 그러나 이제 너무 많은 인증서가 출현을 하면 이 이용자를 오히려 좀 위험에 노출시킬 수 있다는 이런 지적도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인증서를 여러 곳에 만들어두면 언제든지 편리하게 전자서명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있지만 각종 사이버 공격 표적이 되기도 쉽기 때문입니다.
네. 근데 어쨌거나 나는 이렇게 다 바뀌는 거 싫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을 것 같아요. 기존에 공인인증서 사용하시는 분들 그대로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물론 이 공인인증서가 당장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기존에 발급을 받았던 공인인증서는 유효기간까지 사용할 수 있고 이 공인인증서가 아닌 일반 인증서의 이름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정말 앞으로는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기술 개발과 투자가 뒤따를 거다라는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다른 인증 기술 어디까지 나와 있나요?
네, 크게는 앱 인증이 있고요. 그리고 생체 인증, 그리고 분산 신원 인증 세 가지가 앞으로 주요한 새로운 방식이 될 것으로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네, 하나씩 자세하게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선 앱 인증, 이건 어떤 방식으로 인증이 이루어지는 건가요?
네, 앞서 이제 우리가 기존에 사용해 왔었던 공인인증서는 공인인증서 기반의 컴퓨터에 여러 가지가 깔린 상황에서 좀 복잡한 비밀번호를 넣었던 게 좀 과거 방식이라고 했다면요. 이 앱 인증은 여러 가지 은행 앱이나 결제하는 앱 자체의 인증 방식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매우 간단한데요. 예를 들면 이 6자리 간편 결제 번호를 넣는다든지 아니면 나의 여러 가지 신원 데이터를 활용하는 방식이 이 앱 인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또 한 가지는 생체 인증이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지문 인식 같은 거 말하는 거죠?
네, 이 생체 인증은 좀 다양한 기관에서 현재 본인 인증 수단으로 현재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 생체 인증은 초기에 지문 인식을 좀 중심으로 이렇게 발달이 되어 왔는데요. 현재는 이제 홍채나 안면 인식 등 좀 다양한 신체 분야로 발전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코로나19 확산 이후에는요, 이 비접촉식, 즉 언택트 이제 생체 인증에 대한 이제 수요가 급증하면서 이 카메라 앞에 멈출 필요 없이 지나가는 것만으로 인증하는 이 walkthrough형 얼굴 인식 솔루션 등도 현재 개발 추세입니다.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분산 신원 인증. 말이 조금 어렵네요.
분산 신원 인증은 현재 연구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블록체인 기반의 신원 인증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개인정보를 제3의 기관 중앙 서버에 두는 게 아니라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 그리고 일반 PC 등 개인 기기에 분리를 해서 관리를 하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데이터를 좀 분산해서 저장하기 때문에 좀 보안성이 좀 뛰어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자, 근데 사실 공인인증서 쓸 때는 숫자, 뭐 기호, 문자 결합해서 여러 가지 비밀번호를 누르다 보니까 왠지 좀 안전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반면에 앱 인증이나 생체 인증은 좀 너무 간편하니까 보안에 취약한 건 아닐까? 이렇게 좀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떨까요?
근데 이제 충분히 좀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인인증서가 보안에 더 철저한 인증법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이제는 좀 어렵습니다.
음,
이 새 전자서명법의 진짜 핵심은요, 온라인 도장의 보안 수준을 유지하기 위한 수고를 사용자에게 전가하지 말라는 거라고도 얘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홍채 인식이든 지문 인식이든 소비자는 편하게 쓰게 하면서 금융보호부터 개인정보 보호까지 이 보안 수준의 책임과 수고를 이 제공자가 지는 것입니다.
음.
이 가장 보안 수준이 높은 인증법을 개발하고 도입하는 기관과 회사들이 점점 더 우위에 서게 되면서 이 전자인증 환경 역시 개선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좀 경쟁이 늘어나게 된다고 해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인증시장의 전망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이 공인인증서의 독점적인 좀 지위가 사라지면서요, 이제 그동안 꾸준히 성장해온 사설 인증 시장이 더욱더 확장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이 사설 인증서가 활성화될 것이라는 기대로 이제 주식 종목도 현재 시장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자, 이 새로운 인증 서비스는 개정법 시행 시기에 맞춰서 이르면 오는 11월 말이나 12월 초에 도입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자, 인증 방법의 다양성을 열어주면서 또 정보기기 이용을 편리하게 한 그런 법안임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다양해질수록 보안 관련 어떤 위험성이 커질 수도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훈훈한 경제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송금종 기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